자, 가정법 과거라고 돼 있으니까 똑같이 if를 보면 아, 가정법이구나 아실 수가 있어요. 가정법 과거라는 건 if 뒤에 나오는 동사의 시제가 과거 시제라는 걸 나타내요. 그랬을 때 주절의 조동사는 would, should, could, might의 생김새만 갖는다. 이렇게 암기해 놓으세요. 자, if의 과거 시제 주절은 would, should, could, might이에요. 자, 다시요. if의 과거 시제 주절은 would, should, could, might. 앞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if를 주고 경우에 따라서 이 과거 시제 동사 자리가 빈칸이에요. 그럼 우리는 주절에 있는 조동사가 would나 should나 could나 might으로 들어가 있으면 이 동사의 과거 시제를 넣는 문제 유형이 하나 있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반대로 if의 과거 시제의 동사를 주고 조동사 자리에 빈칸을 뚫어놔요. 그럼 여러분들의 선택지에서 아, if의 과거 시제가 있으니까 나는 주절에는 would나 should나 could나 might이라는 조동사를 연결을 시켜야지. 이렇게 풀 수 있는 문제 유형이 있다는 거지. 그래서 여러분이 한꺼번에 외워놓으시면 돼요. if에 과거 시제가 들어가면 주절에 would, should, could, might. 요 밑에 있는 예문으로 확인하시면 if의 were 과거 시제의 비동사, 그래서 주절은 would. If의 과거 시제의 비동사, 주절이 wouldn't, would죠 결국에. 자, if의 rained, ed가 붙었으니까 과거 시제죠. 그러니까 주절에 would라는 조동사. 지금 예문 보시면 아시겠지만 가정법 문제에서 if의 과거일 때 would, should, could, might 다 되지만 항상 제일 많이 나오는 조동사가 would예요. 그 다음에 이제 하나 더 추가하면 지금 위에 있는 예문 보시면 the weather는 삼 인칭 단수 주어이기 때문에 과거 시제로 바꾸면 I was가 되, 그 the weather was가 돼야 되겠죠. 밑에 있는 예문도 I 과거 시제로 바꾼다. 그러면 I는 과거 시제 비동사가 was란 말이에요. 그래서 위에 있는 예문 the weather was, I was 이렇게 돼야 되는데 제가 맨 마지막에 넣어드린 것처럼 가정법 과거에서 비동사는 주어랑 상관없어요. 수나 인칭 다 상관없이 무조건 비동사는 were의 형태만 가져가야 돼. 그래서 다시 확인해보면 삼 인칭 단수 주어라고 해서 was 하면 안 되고 if의 과거 시제 비동사는 무조건 were. 밑에 있는 예문도 주어가 I지만 신경 쓰지 말고 비동사를 써야지 무조건 were예요. 일반 동사들은 보통 ed를 붙여주면 되는 거고. 그래서 이번에 가정법 과거는 필수적으로 암기하고 계셔야 돼요. 자, 가정법 과거는 if가 있고 뒤에 과거 시제 동사가 나오고 주절에는 would, should, could, might이 나오고 그 중에서 제일 좋아하는 조동사는 would예요.
그 다음에 if에 과거 시제의 be동사를 넣고 싶다. 그러면 주어의 수나 인칭이 상관없이 무조건 were를 쓴다라는 것까지 기억을 하시고.